사람들은 미래를 위해 준비합니다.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. 사람들은 이렇게 앞으로의 10년, 30년, 50년을 내다보며 살아가죠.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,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땅의 삶뿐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그 삶을 준비해야 해요. 하나님과 살아가는 영원한 삶은 저 언젠가 죽어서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준비하세요. 오늘부터 살아가세요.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. 아멘. 근심하다라는 것은 심하게 흔들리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을 심하게 흔들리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? 앞으로의 진로, 알 수 없는 미래, 부모님과의 갈등. 여러분, 마음이 심하게 흔들릴 때 기억하세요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라. 여러분의 삶을 위해 예수님이 먼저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. 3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? 시작! 가서 너희를 위해 한 장소를 마련하면. 아멘. 여기서 한 장소는 계속해서 머무는 집을 의미합니다. 예수님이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준비를 다 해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말씀하십니다. 3절에 보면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. 아멘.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, 예수님이 준비해 놓으신 영원한 삶을 믿으세요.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지금부터 그 삶을 살아가세요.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간다는 것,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? 먼저는 내 존재를 계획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났을 때 또는 공부하기 전에, 또 공부할 때, 밥 먹기 전, 또 잠들기 전에 예수님을 생각하세요. 예수님은 나의 왕입니다. 예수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. 라고 기도해 보세요. 이렇게 여러분 일상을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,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삶을 준비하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한 주 동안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